이번에 이제, 최근에 이제 제 사부님이랑 만나서 이제 김치찌개 먹는데, 왜 또 모텔 하나 받으셨더라고요. 저기 전북에 있는 전북 그 새만금 사업하는 곳 있죠? 그쪽 근처에 또 무인텔 받으셨더라고요. 16억짜리 하나 받으셨는데, 무인텔이라는 게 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지하철에서 우리가 그냥 띠띠띠띠 해서 표 뽑아버리잖아요. 그 직원이 없어도 그런 것처럼 모텔에 들어가서 그냥 내가 룸이 비었네? 딱 터치하고 띡띡띡 은행에 돈 뽑듯이 하면 자동으로 딱 돼갖고 그냥 내가 가면 되는 거예요. 무인텔. 그거 참 장가 가니까 이제 모텔도 못 가보고 그런 게 있는지도 <laughs> 모르겠어. 그런 게 생겼대. 어쨌든 그와 관련해서 이번에 고수들도 좀 꺼려하는 이제 논리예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 수익 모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예요. 이번엔 반대입니다. 갑소유로 인정되는 토지가 있고 갑소유로 인정되는 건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가치를 어떻게 해놓을까? 암산이 안 돼서 숫자를 미리 다 적어놨는데 토지가 4억이고 건물이 6억짜리입니다. 토지보다 건물값이 더 높을 수가 있겠죠. 맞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건물 가격이 더 점점 작아지겠죠. 토지 가격은 웬만하면 작아지지가 않습니다. 최소한 인플레만큼 계속 타고 올라갑니다. 그쵸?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건물만 경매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자, 이 건물이 무엇인가 보았더니 수익성 건물이더라고요. 수익성 건물. 그 중에 대표적으로 제가 방금 말했던 좀 교양 있게 적어야겠다. 숙박시설. 숙박시설이었습니다. 그리고 룸이 20개 있고요. 여기 월 평균 매출이 2,500만 원 정도. 2,500만 원 정도. 그 중에 절반은 현금이죠. 모텔은 현금 수익이 많이 들어와요. 그렇죠? 그 카드에 또 걸리면 큰일 나니까 그 현금이 굉장히 많이 <laughs> 들어온단 말이에요. 자, 어쨌든 근데 이게 건물만 경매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뭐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건 반드시 해야 되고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번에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반드시 무조건 무조건 성립해야 돼요. 그럼 성립을 한다는 전제하에 입찰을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자고요. 토지만 경매가 진행됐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를 한 사람들이 좀 있다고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유리하다. 그래도 한 50%의 낙찰이 됩니다. 그런데 건물만 경매일 때는 진짜 잘못하면 완전 휴지가 돼버릴 수 있다는 위험 부담이 더 커집니다. 심리적으로. 그럼 그 심리가 반영이 되겠죠. 반드시 반영이 됩니다. 그쵸? 반영이 돼서 기본적으로 아무리 못해도 30% 이하의 낙찰받습니다. 받을 수 있어요. 건물을 30% 이하에. 그럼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경매 진행돼서 건물만 받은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을이라고 해볼게요. 을이 싫으시면 병해드릴까요? 네, 병해드리고, 그리고 여전히 갑 소유의 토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에 낙찰 받았죠? 30%면 얼마예요? 얼마라고요? 그런데 그냥 2억으로 할게요. 네, 2억으로 적어놨으니까. <laughs> 2억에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때 받고 나서 갑은 나에게 어떤 행위를 청구할까요? 무엇을 청구할까요? 지료를 달라고 하겠죠. 그쵸? 이 사람은 나한테 지료를 요구할 것입니다. 어쨌든 이러쿵 저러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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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소송까지 하고 나서 지료 청구 판결이 연 100이라고 했을 때 5% 줘라라고 했습니다. 얼마예요? 예, 연 2천만 원이네요. 맞죠? 연 2천만 원. 그럼 월 얼마예요? 월. 월 얼마씩 줘야 돼요? 만만치 않죠? 166만 원이라 숫자예요. 166만 원씩 주면 됩니다. 줘야죠. 그쵸? 지료를 줍니다. 자, 현재 매출이 얼마 올라가고 있습니까? 월? 월 2,500만 원입니다. 맞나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무임택이라고 그랬잖아요. 무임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용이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첫 번째로 무임택이라 하더라도 채무관리자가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무임택이라 하더라도 채무관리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보통 평균적으로 월급을 한 300만 원 정도 줍니다. 네. 왜 채무관리자 꼭 있어요? 왜냐면 수입채하고 와갖고 자꾸 1,000원짜리 집어넣으면 안 된다고 부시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laughs> 채무관리자가 꼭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비품도 나가야 되겠죠. 뭐 치약, 칫솔, 뭐 여러 가지들, 그쵸? 그리고 성인용품 여러 가지. 이런 거 해서 월 평균적으로 이게 한 200, 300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청소하시는 분들 3명 정도. 3명 정도가 월 150만 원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 그 모텔 운영하셨던 분 계시죠? 어떻게 총수 얼마 주셨어요?
저요?
네.
여기하고 잘 아껴서 1인당 100만 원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이런 100만 원 하시고 아니면 150만 원 정도면 됩니다. 그럼 전체 금액 합쳐볼게요. 얼마일까요? 이거 그냥 300 할게요. 950 아니에요? 이 3명이니까 150만 원. 1050만 원이에요? 이거 450이죠? 네, 1050만 원이 맞습니다. 1050만 원 비용이라고 플러스 월 166만 원 플러스 얼마예요? 1100. 아, 이게 반올림 됐으니까 만원 이 비용인가요? 그럼 월 수익이 얼마예요? 빼면 얼마예요? 2500 빼기 1210만원.
1200.
1290만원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한 금액 얼마예요? 2억이에요. 2억의 순수익이 1290만원이고 여러분들은 보세요. 이게 왜 좋냐면 거의 어느 정도 수준인 줄 알아요? 내가 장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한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2억에 1290만 원이래. 근데 여기서 무인 데리고 직원을 뒀잖아. 스마트폰으로 해서 지금 방이 얼마가 차 있는지 청소 중이면 스마트폰으로 지금 어플 앱으로 청소 중인까지 다 뜹니다. 관리되고 있는 게. 내가 현장 갈 일이 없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럼 이거 임대사업이랑 거의 비슷해지는 거잖아요. 구조가. 그 전에 1290만 원. 월. 와, 그 2000이, 그럼 연봉이 얼마예요? 연봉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예? 아, 그거 좀 빼. 그거 1000만 원 합시다. 1000만 원. 또 절반 현금이니까. 예? 1050만 원 할래요? <laughs> 그러면 1050만 원이라 해보자고요. 이 정도면 정말, <clears throat> 와, 삼성맨 2명 키웠다. <laughs> 근데 꼬박꼬박 그러니까 삼성맨 2명 키웠다. 그쵸? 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꼭 옛날에는 이제 가난할 때라 자식으로 분산 투자를 했었어요. 이렇게 8명씩 나와놓으면 누가 하면 홈런 치면 대박인 거고, 아니면 홈런을 다 못 치더라도 나 하나 먹고 사는데 별로 걱정이 없겠다 하다 보니까 자녀를 많이 낳았단 말이에요. 옛날에 지나가다 못이나 철근 하나라도 주워오면 다 돈 되는 거니까 한 명씩만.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 분산 투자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낳으실 필요가 없이. 그렇죠? 엄청난 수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다음 매력이 뭐냐면 이렇게 한 30년을 운영합니다. 뭐 계속 1,050만 원은 아니겠죠. 왜냐면 이 숙박시설이나 <clears throat> 그리고 원룸, 다가구 원룸이나 이런 것들은 리뉴얼 비용이 한 번씩 목돈이 들어갑니다. 리뉴얼 비용이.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합니다. 어쨌든 수익성이 좋다까지는 공감하지 않았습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한 30년 운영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지상권이라는 것은 말이죠. 법정지상권은 원래 최장기간 제한은 없습니다. 100년으로 정해도 돼요. 근데 법정지상권 시에는 보통 5년, 15년, 15년, 30년으로 기준이 정해져 있고 건물은 다 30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럼 30년 뒤에 예전에 한번 제가 강의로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지만 저 토지 소유자 갑에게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또 형성권입니다. 네가 사라! 하는 순간 그냥 바로 사야 될 의무가 생기는 거야, 갑한테. 반드시. 갑은 채무자가 돼버리는 거야, 갑자기. 그럼 이때 사는 가격은 30년 전의 시세로 삽니다. 그렇게 감정이 돼요. 그럼 얼마예요? 6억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6억으로. 그럼 나중에 환금까지 되는 거네요. 맞죠? 뭐 인플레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6억이 현재 6억과 똑같진 않겠죠. 그렇죠? 그렇다 하더라도 이건 수익인 거예요. 이렇게 되는 구조입니다. 법채권만 성립한다면 숙박시설 말고도 근린상가라고 해서 상가 건물을 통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 다 임대수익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성 상가는 뭐든지 됩니다. 수익성 건물이면 숙박시설 말고도. 자, 그런데 6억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갑이 갑자기 목돈을 주게 생겼으니까 돈을 또 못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응? 그러면 우리가 또 소송을 한다면 무슨 소송하겠어요? 무슨 소송이에요? 지상물 매수 청구 소송을 해야죠. 예? 지상물 매수 청구 소송 하고 플러스 뭘 확인 판결 받아요? 매매잖아요, 지금. 그럼 매매대금 채권에 대한 확인 판결을 받아야죠. 얼마로 할지. 안 그래요? 서로 뭐 이러고 저러고 말이 나오니까 매매대금 채권에 대한 확인 판결을 받아야 되겠죠. 금전 채권이잖아요. 매매대금 채권. 그럼 이게 확인 판결을 받고 나서도 이 사람이 매수를 못해요. 예? 못할 수 있죠. 매수하면 되는 거고, 그쵸? 매수하면 땡인 거고. 그럼 금전 채권이면 어떻게 해요?